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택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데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의지를 주시고 인간이 선택하도록 만드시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람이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아이가 하나의 인격체라면 선택은 아이가 하도록 그렇게 두는 것이 사랑입니다. 나이를 먹고 장성해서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러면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자녀가 자신의 선택을 하도록 그렇게 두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지시대로 움직이지 않고 자신의 뜻을 조금이라도 거역한다고 생각하면 역정을 내고 화를 내고 못하게 하고 매를 대고 내쫓고, 그러면 그것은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아니지 않습니까? 요새 무슨 에이아이 무슨 뭐 그런 기계 인간도 나온다고 합니다. 사람이 주문하는 대로 다 하죠. 불평도 없고 원망도 없고 뭐 거역하는 일도 없고 배신하는 일도 없고. 그런데 그것은 인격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기계죠. 아무리 완벽해도 기계입니다. 인격체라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 그 말입니다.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과 섭리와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인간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무엇이 특징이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의지력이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선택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간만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두되 거기다가 울타리를 딱 치고 이건 안 돼, 못 들어가게 했다면 그러면 아무 일도 없었겠죠. 뭐 타락이고 뭐고 없었겠죠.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런 피조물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인간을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선택하도록 하십니다. 명령은 왜 하셨을까요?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의 확인입니다. 네가 동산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으나 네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나라는 존재, 하나님, 그것 아래 네가 있다. 이렇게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그 질서 안에 있어야 에덴 동산이 낙원이 되는 것이죠. 먹을 것 많고 돈 있고 뭐 건강하고 부족한 것이 없으면 파라다이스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살아있지 않으면 어떤 인간의 마음도 파라다이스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회고 가정도 파라다이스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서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가 확인되지 않으면 어떤 교회도 낙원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확인하나요? 말씀 안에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라, 하지 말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른 거 먹어라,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누구로부터 온 말씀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에요. 그 안에서 인간이 살아야 에덴 동산은 낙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조차 귀를 막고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하나님이 필요가 없는 그런 인간의 삶이라면 그 인간이 어떤 좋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스스로 낙원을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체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그 인간과 더불어 세상을 낙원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질서 안에 인간이 자기 역할을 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낙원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추장스러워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뭐 넌 크리스찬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해요. 귀찮아해요. 좀 놔두라는 거예요. 왜 이거 하라 저거 하라 말이 맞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 맞나요? 하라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계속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계속 인간이 살아가는 한 그 인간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라 하지 말라가 계속 주어지는 것이고, 거기에서 순종하며 말씀대로 사느냐 아니면 타락의 길을 걷느냐, 그것이 인간의 선택이죠. 에덴 동산이나 지금 우리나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내가 살아갈 때 오늘도 내게 파라다이스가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 내 하루의 삶이 진정한 하나님을 모신 파라다이스, 낙원, 에덴 동산이 될 줄로 믿습니다.